자, 잠시만요. 하나만 더 옵니다. 하야차! 어허, 고!
와도 모르겠어.
몰라. 아유, 우리는 잘 몰라. 후샤! 앞에 간격이 너무 좁아서 점프 못했어. 앞에 간격이 좁아서 점프 못했다고. 타고 넘어갔어 그냥. 허! 팍! 넘어야 되는데 점프해야 돼. 어우. 아이고. <laughs> 한 대 더 옵니다. 어우. 사람이요. 자, 두 대 더 옵니다. 고고고. 오호호. 오호호호. 오호호호. <laughs> 재미나네. 오호호호. 오, 오호호호.
우후! 달려, 달려! 자, 잠시만 지나갈게요. 오호! 아, 왜 스키딩에 이제 고수화되네. 오호! 오호! <laughs>
땅이 걷었어.
조심해, 가쪽에는. 우측으로! 우후!